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지 소고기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가지를 준비해서 여러 번 깨끗이 씻어줍니다. 가지의 꼭지 부분을 잘라주고 반으로 자른 다음 길쭉길쭉한 모양으로 썰어줍니다. 자른 가지는 전자레인지 가능한 그릇에 담고 랩을 씌워주고 여러 개의 구멍을 뚫어준 다음 전자레인지에 사 분간 돌려줍니다. 다진 소고기에 밑간을 합니다. 양조간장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후추 세 꼬집을 넣어서 소고기가 덩어리 지지 않게 젓가락으로 잘 섞어줍니다. 대파 송송 썰어주고요. 양념을 합니다. 양념으로는 국간장 한 스푼, 양조간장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썰어 놓은 대파를 넣어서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조금 넣고 소고기 다짐육을 넣어서 볶아줍니다. 뭉치지 않게 젓가락으로 살살 볶아줍니다. 소고기의 붉은색이 보이지 않을 때 가지를 넣어서 일 분간 볶아줍니다. 양념장을 넣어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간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고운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. 통깨 솔솔 뿌려주면 가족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가지 소고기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